김종구식맛치킨 전기 통닭구이, 찹쌀 통닭구이, 국물 떡볶이, 군만두는 저희가 한 거, 치즈 두 개 저희가 추가한 거.
찹쌀떡.
잘 먹겠습니다.
오메. 뜨뜻하다지.
손짓 끝!
음.
안 보이지? 여기 찹쌀이랑 있는 거. 호잇!
진짜. 그건 제 겁니다.
다 드세요.
제 겁니다.
저는 목을 좋아하니까 목을 먹을게요.
뭐가 다른지 모르겠다, 소스. 목뼈도 다 먹는 거 아니지?
목뼈 먹지? 그거 먹으려고 목 먹는 건데?
아, 그래. 아, 그렇다고요? 네.
좀 졸아야겠다.
어, 조금 매콤한 것 같기도?
그래, 아까 내가 이렇게 뜯, 뜯는데 뭔가 매콤하던데?
맛있다.
그래, 이거 진짜 맛있더라.
잘한 것 같아. 바싹
이거?
말고, 바싹 말고 이거 찹쌀.
음. 잘 먹겠습니다.
제가 꽂순당.
음.
바삭해?
음.
그냥 좀 속도로 굽느라, 스피드로 굽느라. 그 지금 맛있나요?
딱, 딱. 맛이 없을 수가 없지.
뿅, 뿅.
하나 했어. 비율은 제 맘대로. 딱스. 이게 딱 맛있어. 음, 아, 소스 껍데기랑 밥이랑 치즈 떡볶이.
그건 뭐야? 겉밥. 아니야.
뭐 하나 했지.
근데 이거 진짜 그냥 밥이던데?
음, 찹쌀까지는 아니, 그냥 딱 진짜 남녀노소 좋아할 것 같은.
누룽지 밥.
음.
보이시죠? 오씨!
그 맛있.
고기에 떡볶이.
구떡. 응? 닭떡이지, 닭떡. 근데 이거 오뎅 떡볶이를 안 했어? 국물? 근데 떡이 많네.
음. 오늘 밑에 깔려있어.
아, 진짜? 음. 제가 이김.
그 한마디 하려고 지금 앞에서 그 기다리면서.
<laughs> 내가 이겼다. 크기로.
향은, 향은 매운데 먹으면 안 맵네.
어, 안 매워. 그래서 이게 나아.
신기하네.
가위, 가위, 안 내면, 안 내면 간다. 가위가위보! 진짜.
빨리 갖고 와. 나 지금 짠 대기하고 있으니까.
<laughs> 진짜. 투병체.
먹스.
짬베리.
짬베리. 군만두에 양배추 샐러드. 음, 그것만 아쉬우니까 이제 떡볶이 소스까지 싹.
음.
음.
나 아직 다리 두 번째 거 아직 못 먹었다.
아직 먹고 있나?
뭐, 뭐. 아니, 크다니까 엄청? 받으시지요.
예히.
아니, 내 따라하지 말라고.
오늘 편집 안 되게 나오더라고.
에메리 짬베리.
와, 드디어 먹을 수 있네 이거. 척추.
후.
음. 소스 가득 해가지고 음, 뼈만 보이는구나.
음. 뼈만 보여주는 줄 알겠다.
음. 음, 맛있어. 뼈가 뼈 씹으면. 너무 작다.
적다야? 여보, 우린 칠부가 맞잖아. 왜 그래?
근데 소스 아까워.
껍가. 껍데기와 닭가슴살.
껍.
껍가. 훑쳤어요?
껍까지. <laughs> 또 압수.
너무 안 된다고.
미안하다.
맨날 이렇게
음.
조금씩 아쉬우면 진짜 오백을 사, 아, 뭐라고? 육백사십 몇 밀리라고? 이 큰 게?
오백.
진짜 오백이요? 어, 그러고 보니 쌍무 추가를 안 했네?
쌈무는 원래 안 팔지요.
어?
치킨무지요, 그거는.
<laughs>
도대체 어떤 세상에 살고 있는지 난 모르겠네. 치킨집에서 쌈무도 팔고.
아니야.
그 쌈무는 동그라미 무 이래야 돼.
아, 동무. 동무 괜찮다. 너와 나는 동물이에요.
이렇게 하면 여보가 올려야죠, 여보. 아니, 올리라고.
어디를 올려?
뒤집어라고.
<laughs>
와, 엄마 환장하겠네.
어디를 올려? 썬이 아니고.
따라.
아니, 아니, 일단 마시고. 술 식잖아. 나 술 식는 거 제일 싫어하는 거 알면서.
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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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
아, 이제 진짜 찐다. 찐다. <clears throat> 안내, 안내, 안 내면 진다. 가위가위보! 호! 고고싱!
세 병째? 또 팔러 가야 되는데?
뭐라고?
아, 체감상 한 이 주에 한 번씩 가는 것 같아.
어딜 가?
술 팔러.
그래?
한 박스가 생각보다 양이 안 돼. 근데 한 박스에 스무 개면 하루에 두 병씩만 먹어도 십 일. 일, 그러면 일주일 반밖에 안 되네.
맛있다.
음!
소세지. 어, 좀 더럽네. 이건
치즈 넣으니까 달라, 여보.
맛있지?
음. 내가 아까 말했다, 한 네다섯 장 넣어도 된다고. 치즈에 소세지.
근데 진짜 비엔나 맛이야.
음, 맛있어. 우와. 칫소.
응? 아, 맞네.
치즈에 소세지.
음.
난 치댕. 너 나한테 치댕이지 마. 치댕.
<laughs>
미안해. 미안해. 죄송합니다.
아, 근데 여기는 떡을 좀 줄이고 오뎅을 더 많이 줘야 된다고 생각한다.
응. 응. 먹다 보니까 떡 많지? 내가 떡 많이 먹었거든. 한 다섯 개.
아, 일부러 떡만 먹고 있는데 떡이 많네. 아니, 껍데기가 그냥 진짜 맛있어.
응. 장비. 장착. 괜찮죠, 그거?
뭐 괜찮아. 집게?
소스, 소스.
아, 맛있어. 처음부터 햄을 넣을걸.
맞지? 근데 <laughs> 맛있다. 사이좋게 니 했나? 네, 했나.
니 하나? 내 하나.
어, 그건 좀 선 넘지.
아, 두 개 다 달라고?
아니.
두 개 다 주, 달라면 줄 수 있긴 해.
아니, 아니. 다 너가 먹어야 되는데 내한테 준다는 거지.
음.
아니, 그거는 많이 먹으면 뭐였지, 뭐.
미안할게.
어, 알아, 해, 알아, 해. 아, 미안해.
딱 이거 먹고 한잔하고 딱 두 개 먹게.
오케이. 이거는 해장을 먹는다 했다, 해보가.
식구 잡, 식구 넣으면 딱 진짜 뻗을 것 같긴 하다. 오랜만에 돌아온 해장 타임.
해타.
진짜 찐맛 해장. 진짜 제일 맛있는. 음.
음. 해다, 해다. 해장 다이어트. 음.
음, 음, 음.